안녕하십니까. 공간정보 기반의 농임야 드론 방제 작업 통합 지원 솔루션 드로니아를 개발하고 운영 중인 더대시의 대표 김학준입니다. 농임야 방제 기술은 병해충 피해로부터 농작물과 산림을 보호하는 기술로서 건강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매년 반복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드론을 이용해서 방제를 진행하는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기존 기술과 비교해서 동일 면적을 10배 더 신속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기술이고요. 보다 정밀하게 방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 수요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드론 활용 방제 방식은 초경량 비행장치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전문가만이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매년 지역 농협, 지방자치단체 혹은 지역 농업기술센터에서 각 마을 혹은 리 단위로 다수의 농업인으로부터 작업의 의뢰를 받아 전문업체에 이를 발주하는 방식으로 작업 발주의 전과정이 진행되게 됩니다. 드론 방제 업체에서는 매회 수십만 평에서 넓게는 수천만 평에 이르는 작업을 평균 5인의 팀 단위로 수행하게 됩니다. 본 산업에는 아직 솔루션의 다양성이 부재한 상황으로 작업의 전 과정을 서면 지도를 활용하여 관리 그리고 감독하고 있고요. 50만 평 규모의 팀 작업 할당에만 8시간가량씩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면 지도를 활용한 작업 관리 방식은 팀 단위 작업 분배의 어려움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장 관리 이외에 작업을 효율적으로 관리 및 감독할 수 있을 만한 방안이 부재해서 다수의 이해관계자가 인력 소모 문제를 겪고 있고요. 작업을 성실하게 이행한 이후에도 이를 증빙할 수 있을 만한 방안이 부재하기 때문에 드론 방제 업체가 무상으로 작업을 다시 진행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놓이기도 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바일 솔루션을 개발하게 되었고요. 본 솔루션은 드론 방제 작업 할당 간편화를 지원하고 작업 현황을 원격으로 확인 그리고 관리할 수 있도록 도우면서 더 나아가 보고 체계까지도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드로니아는 웹과 앱 두 가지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 솔루션입니다. 웹 서비스는 방대한 작업 정보를 엑셀에 간단히 작성해서 업로드할 수 있도록 제공되고 업로드된 자료는 앱에서 게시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시물을 터치하면 작업지의 면적이 별도로 구분된 지도가 가시화되고 사용자는 작업지를 간편히 드래그하는 방식으로 선택해서 작업을 신속히 분배할 수 있습니다. 작업의 분배 완료 이후에는 각 담당 방제사를 문자로 초대해서 협업하는 환경을 구축할 수 있고요. 이렇게 유입된 방제 전문가들이 프로필을 등록하여 추가 작업을 수주할 수도 있습니다. 작업 시작 이후에는 문자로 각종 보고가 의뢰인에게 전달되고 작업 현황을 팀과 관리자들과 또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작업이 모두 완료된 이후에는 작업 시간, 담당자, 이미지 등의 내용이 포함된 보고서가 자동으로 완성됩니다.
드로니아는 50만 평 규모의 작업을 1시간 이내에 팀에게 할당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고, 기존의 구두 협의를 기반으로 비정형적으로 진행되던 아웃소싱형 구인 및 구직 활동을 모바일 계약 및 정산 시스템을 도입해서 안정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매회 6만 건 이상의 필지 정보를 한 번에 업로드하여 관리할 수 있도록 돕고, 의뢰인과 작업자 간 상호 신뢰 구축을 위한 그런 용도로서 활용 가능한 여러 시스템이 또 제공이 됩니다. 작업자는 GPS를 토대로 본인의 위치와 작업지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며 작업할 수 있기 때문에 인근의 약해 피해를 입히는 문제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드로니아의 가장 큰 경쟁 서비스는 랜드맵이라는 PC용 소프트웨어입니다. 랜드맵은 앞서 보여드린 종이 지도를 출력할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로 작업 분배 시 수기 작업이 필수로 동반되어야 하기 때문에 50만 평 규모를 기준으로 작업 분배에만 8시간가량이 소비되고 있습니다. 드로니아는 드래그 방식을 도입함으로써 동일 면적을 1시간 내로 분배할 수 있게 돕고 모바일 환경에서 이용할 수 있다는 강점을 기반으로 각종 부가 기능이 또 함께 제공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드로니아를 기획하며 최초 설정한 가설은 드로니아는 랜드맵, 즉 종이 지도를 완벽히 대체할 수 있는 솔루션이다 였으며, 이미 300여 명의 사용자를 확보하고 1000만 평 이상의 작업이 저희 드로니아를 활용해서 진행된 바 있습니다. 또한 드로니아를 실제 현장에 도입해서 사용한 사용자 대부분이 더 이상 종이 지도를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사실 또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2020년도를 기준으로 국내 드론 서비스 시장은 총 4,500억 원 규모 시장입니다. 26년까지 약 4조 시장으로 성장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농경지 드론 방제 시장은 887억 원 규모이며 이는 전체 드론 서비스 시장의 20%에 육박합니다. 규모가 그렇게 큰 시장은 아니지만 16년도부터 20년도까지 연평균 32%의 성장을 이어왔고 26년까지는 약 8천억 규모로 성장이 전망되는 만큼 충분한 매력을 가진 그런 시장입니다. 드로니아는 드론 방제 업체가 신속히 작업을 팀에게 할당할 수 있도록 지원하면서 작업의 전반을 원격으로 관리하고 감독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으로 방제사를 구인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의뢰인이 보다 적기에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돕고요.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보고서를 작성해서 전달해 드리기 때문에 상호 신뢰를 구축할 수 있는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드로니아가 초기 추구하는 수익 모델은 작업 분배 및 관리 솔루션 이용료를 구간 과금 형태로 구독하는 모델, 임금 지불을 대행하는 에스크로 시스템 이용 수수료, 드론 및 관련 제품 판매자를 위한 정밀 광고 수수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올 한 해 국내 드론 조종사 풀의 약 1% 수준인 400여 명의 사용자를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무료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고요. 이미 300여 명의 사용자를 확보해서 목표치의 75%를 달성하였습니다. 22년부터는 서비스를 유료화함으로써 보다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저희는 지속적으로 다양한 빅데이터 그리고 공간정보 기반의 ICT 서비스들을 자체적으로 기획하고 개발해온 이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전략 기획 그리고 웹 모바일 서비스 기획 경력을 보유하고 있는 저와 7년차 full stack 역량을 보유한 CTO가 본 사업을 총괄하고 있고요. 이외에도 4명의 각기 다른 역량을 보유한 팀원들이 본 서비스를 함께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드로니아의 기획 초기 단계부터 내부적으로 부족할 수 있는 드론 산업 관련 역량을 다양한 파트너를 확보함으로써 해소해 왔습니다. 실제적인 공동 성장을 위해서 상호 지속적으로 대화를 나누고 노력을 또 기울이고 있습니다. 초경량 비행장치 자격증 보유자들이 현재 국내에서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드론 방제 시장에 진입함으로써 저희는 드론 조종사 풀을 신속히 사용자로 확보하겠다라는 초기 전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과 함께 각종 드론 서비스를 제공하는 O2O, on-demand 사업 진행에 대한 중기 전략을 실현하기 위해서 수요자들을 위한 모바일 앱을 추가적으로 기획을 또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확보하는 데이터들을 활용해서 드론 자율비행 시장 진출을 위한 R&D 또한 지속적으로 진행 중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대시의 김학준이었습니다.